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프로토토스의 질럿입니다. 자, 오늘도 기다리시는 분들만 기다리신다는 Weekly Pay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박수치고들 계시죠? 자, 이번 주 제가 어제는 딱히 뭐 할만한 경기가 없었기 때문에 못했고, 오늘은 아침부터 배당을 기다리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소하게 영상 Weekly Pay를 보면서 심신을 위로받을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배당 좀 기다리시고요. 배당 이따가 뜨니까 또 배당이 뜨면 이따가 영상 찍는 시간 가지도록 할 테니까 좀 기다려주시고, 자, 일단은 Weekly Pay 시작을 해볼 텐데, 일단은 이번 주 수익이 났는지 안 났는지 좀 궁금해요, 저도. 그리고 지금 이게 정확한 녹화를 하는 데서 찍는 게 아니고, 또 이게 출근을 함과 동시에 차에서 찍는 거기 때문에 쉽지 않을 수 있다. 여건이 안 좋다. 그림자가 자꾸 진다. 오케이. 자, 오늘의 Weekly Pay는 어디까지 갈까요? 일단 3월 25일부터 26, 27, 28, 29를 지나 30일까지 요 정도 기간에 Weekly Pay를 기간을 가질 것 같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1만원 고정 투자 갑니다. 이번 주에도 1만원 고정 투자를 갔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벌었을까? 일단은 3월 25일 처음 시작하자마자 나가리 됐죠. <laughs> 빵원 나가리 됐고, 요거는 6,900원이 돌아왔죠. 둘째 날은 6,900원이 돌아왔고, 요 날이랑 요 날은 all kill 날, 와, all kill을 했다. 더블 kill을 했다. 그래서 만원투자에서 23,000원과 22,000원씩 돌아올 수가 있었다. 요거는 all kill을 했기 때문에, 오랜만에 all kill을 이틀 연속 했기 때문에, 약간 박수, clap your hands everybody, everybody clap to this, 박수 한번 나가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좋아요와 구독 많이, 이날 아마 많이 올라갔을 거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29일날 <laughs> 바로 나가리 됐죠. 오케이, 역시 겸손에 겸손에 겸손, 겸손 타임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나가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마지막 30날에는 반타작을 한 것 같아요. 11,500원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됐다. 그래서 결국 수익을 보면은 마이너스가 이상하게 많이 보여서 과연 이번 주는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났을 것이냐 한번 보면 빠밤빰. 자, 6만원, 총 이번 주에 6만원을 투입을 해서 회수금을 63,400원이 회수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의 수익은 흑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에 6만원 투자해서 63,400원이면은 이번 주의 수익은 <laughs> 3,400원. 오케이.
자, 3,400원 벌었습니다, 이번 주에. 자, 여러분들 중요한 게, 지난주에 수익 얼마였어요? 지난주 마이너스 700원이었잖아요. 몇 배 번 거고, 지난주 수익 마이너스 700원에서 몇 배 번 거예요. 야, 거의 뭐, 몇 배야 대체. 그래서, 이거, 사실 이 수익에서 요렇게 됐다고 몇 배를 벌었다고 얘기하는 건 조금 미안스러운 일이지만, 어쨌든 간에 적자가 아닌 흑자를 이루어냈다. 흑자 오케이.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Weekly Pay는 한 달에 다 Weekly Pay 주마다의 수익을 모아서 한 달에 정산을 하는 시간, 요게 중요한 거거든요. 일단은 우리의 목적은 원금 보존과 마이너스가 안 되는 겁니다. 일단 이번 주 원금 보존 됐잖아요. 원금 보존이 됐기 때문에 이번 주는 가히 성공의 주까지는 좀 그렇고 실패하지 않은 주였다. 3,400원 벌었다고 나가 죽어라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저는 뭐 떳떳합니다. 뭐 저희가 뭐 큰 돈 벌려고 합니까? 큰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 스포츠의 무궁한 발전과 조금의 재미를 위해서 조그만 소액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적자 없이 흑자 좀 가면서 스포츠도 보고 돈도 소소히가 벌고 재미 증가하고 일석 몇 점입니까 이거. 어쨌든 우리의 목적을 확실하게 가자. 프로토토스의 질럿 채널은 목적을 확실하게 가져갑니다. 일확천금이 목적이 아니다. 일확천금이 목적이 아니다. 일확천금의 꿈을 안고 오시는 분들은 좀 저희 채널이랑 성격이 안 맞는 것 같고요. 일확천금을 노렸으면은 제가 뭐 투자금도 굉장히 많이 했겠죠. 뭐 일일 베팅할 수 있는 최대 10만원 뭐 투자했지만, 그러나 우리는 일확천금이 목적이 아니고 재미, 우리나라 스포츠 업계의 무궁한 발전을 위한 그런 목적이기 때문에 오락이죠, 오락. 정신의 멘탈의 문제가 가지 않은 오락이기 때문에 요 정도만 돼도 적당히 앞으로 달리고 있다란 말씀 해드리고 싶고, 자, 일단 배당이 있다가 뜨기만을 또 기다려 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웬만하면은 조금 영상을 일찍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의 Weekly Pay는 3,400원 흑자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또 이따가 배당이 뜨면 여러가지 분석 플러스 조합의 픽으로 함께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ive Liar.